네, 안녕하세요. 진소우예요. 일단은 축하할 일이 있죠. 광주 여대도 사실은 공학 전환을 우려해서 학생들이 시위가 일어났는데 학교 측에서 소통을 잘 해주고 학생들과의 면담을 잘 가진 덕분에 서로 합의를 잘 하게 되었어요. 제 커뮤니티에 보면 기사 확인하실 수 있고요. 제가 또 따로 요약 정리도 해놨으니까 보시기 편할 거예요. 일단 오늘은 오랜만에 집코를 해보려고 하는데 정말 아주 끔찍하죠? 무엇을 할 거냐? 도쿄 리벤져스의 바지 케이스케를 제 영, 옛날 영상과 비교를 해서 그렇게 메이크업을 해보기로 할 거예요. 정말 너무 끔찍한데 일단은 한번, 일단은 한번 눌러보기로 할게요. 으. 지금 렌즈 끼거든요? 저는 렌즈는 바뀌었어요. 바지 케이스케를 제가 삼월, 이번 연도 삼월 서코에서 했었는데 메이크업도 엄청 달라졌고 제 머리로 안 하고 그냥 가발로 썼거든요. 렌즈는 이걸로 썼습니다. 얘가 진짜 끼고 나면 엄청 밝아져요. 그래서 좀 밝은 눈동자를 가진 캐릭터를 코스프레 할 때는 이 브랜드 많이 써주거든요. 얘는 렌즈미 거고요. 지금도 원 플러스 원 하고 있어서 네, 되게 좋더라고요. 완전 끔찍하네요. 렌즈 저도 똑같이 한쪽만 끼고서 한번 해볼게요. 렌즈 한 번에 잘 끼는 분들 보면 진짜 부럽거든요. 다시 한번 껴볼게요. 아유, 드디어 됐네. 네, 훌라도 없죠. 컨실러를 그냥 냅다 발라버려가지고 컨실러는 이렇게 쓸게요. 킬 커버. 다크서클 가릴 때는 냅다 다크서클이 아니라 다크서클 밑에다가 해주고요. 코는 나중에 해줄게요. 컨실러 할 때 이렇게 하고서 바로 퍼프질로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좀 몇 초 굳힌 상태에서 경계선만 없앤다는 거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에도 그냥 데일리 할 때도 그 방법을 잘 지켜서 하고 있어요. 라인 그리고 섀도우 그리고 엄청 많은 작업을 하기 때문에 가루가 볼 위에 좀 떨어질 수 있어요. 그것 때문에 최대한 아이 메이크업을 먼저 하는 편입니다. 네, 그렇군요. 저도 이거 컨실러 굳힐 때 동안 눈썹 부분 한번 해볼까요? 바지가 눈썹이 좀 애가 이상하게 돼 있기 때문에 이거를 어차피 코스 메이크업은 진한 게 중요하기 때문에 어, 생각보다 앞머리 쪽이 되게 진했네. 근데 저도 앞머리 되게 진하거든요. 어? 아씨. 아씨, 부러졌다, 씨. 에이씨, 이거 부러졌어요. 이렇게 끄트머리만 해준 다음에 좀 이어줘야겠죠. 네, 이니스프리 납작 아이브로우 펜슬. 저는 아이브로우 할 때도 있고 안 할 때도 있어가지고 아이브로우가 빨리 다 있질 않아요. 어, 다 썼네. 그냥 중앙에만 이렇게 이어주듯이 해줄게요. 바지 케이스케 보니까 눈썹 앞머리가 되게 점점 삼각형으로 이렇게 내려오더라고요. 그래서 좀만 더 진하게 해줄게요. 음, 한쪽, 안 한쪽. 좀 사선으로 이렇게 올라가듯이 채워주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에요. 눈썹은 이렇게 했고 이제 퍼프로 여기 두들겨줄게요. 퍼프는 필리밀리 거예요. 이렇게 경계선만 없앤다는 느낌으로 이거를 하면서 코도 살짝 이렇게 터치를 좀 해서 모공을 좀 가려줄게요. 반대쪽도 쉐딩을 해야 하기 때문에 반드시 여기 미간, 미간이라고 해야 되나? 미간 쪽에도 좀 해줄게요. 생각보다 도만 특공복 코스는 별로 아예 안 해봤어요. 네, 이제 쉐딩 들어가죠. 베러댄 쉐입 십 오트 그레인. 얘가 좀 회기가 돌더라고요. 어두운 거에다가 저는 그냥 바로 직방으로 해버립니다.
좀 끼어가지고 쉐딩 바로 라인을 그릴 거예요.
저도 눈이 역시 짝짝이입니다. 살짝만 이렇게 깔아주고 어, 그 다음에 이제 진하게 하네요. 이제 쉐딩을 빡세게 들어가 봅시다. 작은 브러쉬로 먼저 해주는 편이에요. 쭉 해도 되는데 사실 쉐딩하는 방법이 우리가 여기 삼각형 모양으로 세워져 있잖아요. 그래서 이 삼각형 모양으로 처음엔 좁게 하다가 점점 퍼지게, 점점 이렇게 퍼지게. 반대쪽에도 좁게 했다가 점점 퍼지게. 그다음에 살짝살짝 좀 이렇게 풀어줘요. 아, 이제 바로 또 라인으로 하네요. 다이소랑 이렇게 머지랑 콜라보해서 되게 괜찮더라고요. 클렌징 오일로는 안 지워지는 거예요. 클렌징 티슈로 좀 물리적으로 닦아내야지 지워지는 것 같아요. 어떻게 그렸을까? 옛날에 나는. 저는 아이라인 그릴 때 이렇게 대고서 그리는데요. 일단 그리고 올게요. 내가 얼만큼 그릴 거다 이렇게 딱 찍어주고서 그 다음에 수정하듯이 그릴게요. 이렇게 했으면 자연스럽게 눈이랑 이어줘 볼게요. 아, 점막으로 딱 그리네. 근데 저는 일단 이렇게 해준 다음에요. 밑에 부분이랑 위에 부분이랑 이제 눈이랑 좀 이어줄 거거든요. 네, 이렇게 이어줘요. 반대쪽도 똑같이 해줄게요. 저는 짝눈이기 때문에 여기는 좀 눈이랑 딱 붙여서 드리고 그리고 여기는 눈이랑 좀 띄어지게 해서 그렸어요. 그런 다음에 이제 눈 중앙이랑 눈 앞머리 쪽도 조금 해줄게요. 이게 앞트임을 해주고 안 해주고의 차이가 되게 크더라고요. 완전 이렇게 좀 더 또렷해진 느낌이 들죠? 아, 진짜 끔찍하다. 네, 스쿠나로 그려주시고 네, 아이라이너로 그리면 돼요. 오, 그 다음에 이제 섀도우 하네요. 네, 이제 연결을 시켜야겠죠? 좀 안쪽까지 칠해준다는 느낌으로 해야지 좀 자연스럽게 되는 것 같아요. 한 선으로 쭉 해서 자연스럽게 이어지도록. 짧게 짧게 했다가 길게. 펜, 페리페라 이거 펜슬 라이너로 바꾼 뒤로 섀도우를 별로 안 쓰거든요. 다른 분들은 섀도우도 되게 다양하게 쓰시고 그런데 저는 그냥 펜 이거 그냥 컬러 펜슬 여러 개 챙겨가가지고 그냥 그려요. 섀도우보다는 이게 차라리 더 깔끔하게 잘 되더라고요. 결국은 또렷하게 하기 위해서는 선이 필요하기 때문에 저는 그냥 이런 펜슬 라이너로 사용을 해요. 옛날에 저는 그냥 섀도우로 했네요. 음, 이게 섀도우 때문에 더 연해지니까 또 덧대서 그리고 네, 눈썹을 이제 해주네요.
<laughs> 바지 눈썹 이상하대. 음, 이제 눈 화장 끝난 것 같으니까 저도 마저 다 할게요. 아까보다 좀 붉은, 좀 더 밝은 눈 안쪽 있죠? 여기를 이렇게 칠해줘요. 이렇게 칠해주고 저는 애교살을 요즘 그리는 게 좋, 괜찮더라고요. 코스 메이크업 할 때. 그래서 좀 낮게 그리는 게 좋더라고요. 반대쪽도 애교살 가느다랗게. 이것도 다이소 거거든요. 다이소 컨실러 펜슬. 친구 호시노 루비 코스프레 시켜줬을 때 썼던 제품이에요. 이게 좀 뭔가 끼는 듯한 느낌인데 끼면서 좀 자연스럽게 보이거든요. 이렇게 좀 더 밝혀줄게요. 아, 지금 좀 고민이에요. 이거 애교살 라이너를 또 할지. <laughs> 얘도 다이소 거예요. 음, 뭐 괜찮은데요? 해야겠다. 밑에 이렇게 살짝 했거든요. 네, 이렇게 하면 요즘 음, 유행하는 남캐 코스? 네, 그런 다음에 여기 위랑 끝부분 있죠? 여기를 이렇게 살짝 이어줘요. 그래야지 밑에서 아래를 봤을 때도 자연스러워요. 반대쪽도 똑같이 이쪽도 이렇게 자연스럽게. 그러면 이제 이렇게 하면 뭐 저처럼 속쌍이나 무쌍분들도 쉽게 하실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테두리만 이렇게 딱 그려도 돼요. 몽고 주름이신 분들은. 음, 맞다. 마스카라. 제가 요즘 마스카라 하는 재미가 붙었거든요. 코스프레 말고 그냥 저 데일리 메이크업 하는 거 있잖아요. 이렇게 적당량 덜어서. 아, 이거는 자신 없는데 거울 보고 할게요. 이게 남캐는 보통 눈썹이랑 눈 사이가 굉장히 좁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언더 쪽을 잘 해줘야지 허전함이 좀 채워지더라고요. 어? 망했다. 나 이러면 여기 렌즈 어떻게 끼지? 망했네. 아무튼 마스카라 이거 하고 안 하고의 차이가 진짜 은근 크거든요. 어, 마스카라 하면 이게 좀 되게 feminine해지는 거 아니에요? 캐릭터가? 이럴 수도 있겠는데 저는 그냥 마스카라 해도 뭐 그렇게 썩 이상해지지는 않는 것 같아요. 반대쪽에도 정도면 끝! 뭐 더 해봤자 하이라이터? 하이라이터는 컨실러 밝은 걸로 할게요. 거의 다 지워졌는데 아니 지금도 하이라이팅 하네요. 쉐딩할 때는 무조건 하이라이터랑 같이. 그래야 그냥 위 아래쪽만 찍고 얘는 뭐 딱히 픽싱할 필요는 없으니까 끝났는데 남캐는 입술 하는 게 되게 애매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입술 테두리 부분만 조금 색을 죽여줘요. 네, 이렇게 하면 끝이고요. 옷을 한번 입고 와볼게요. 렌즈 이거 껴야 되는데 어떻게 하지? 일단 한번 도전해볼게요. 오! 바로 꼈어요. 대박. 아, 맞다. 까먹은 게 있는데요. 그 바지 눈 앞머리 여기 위쪽에도 가짜 쌍꺼풀이 하나 있죠. 그거를 그릴 건데 그건 어떻게 하냐면 아까 애교살 라이너 있죠? 이걸로 그릴 거예요. 이거를 그려주고 안 그려주고 차이가 진짜 심하거든요. 손에 힘 빼고 그리면 생각보다 되게 잘 그려지거든요. 좀 망했다 싶으면 브러쉬로 살짝 지워주면 돼요, 이렇게. 그럼 이제 찐찐 끝! 이거 제가 실제로 삼월 서코 때 썼던 가발이거든요. 은근 자연스러워요, 되게. 좀 가발 쓰다 보면 이런 잔머리들 있잖아요. 이런 거는 그냥 펜 같은 거나 좀 뾰족한 다른 걸로 하시면 되고요. 머리가, 제가 머리가 좀 요즘 많이 길러가지고 좀 부피감이 커지긴 하잖아요, 감기면. 그래가지고 좀 가발 쓸 때 어렵긴 하거든요. <laughs> 그냥 예쁜데? 이렇게 바지 코스 끝! 네, 이렇게 바지 케이스케 집코를 완료했고요. 도쿄 리벤져스 바지 케이스케 말고 또 다른 애들 코스프레도 많이 해보고 싶고 그런데 그리고 주술회전도 코스프레를 할까 해요. 그 다음에는 지각소년 하나코 코스프레를 할 테니까 그것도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오늘 영상 좋으셨다면 구독이랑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댓글도 덤으로 써주시면 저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지금까지 저의 집코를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